복도를 가득 메운 전시품들이 눈길을 사로잡는데요. AI를 기반으로 한 교육활동의 결과물이라고 합니다. 이날은 연포초등학교에서 인공지능 교육 박람회, 일명 연포 AI 놀이터가 열렸습니다. 흥겨운 무대와 교장 선생님의 인사로 막이 올렸는데요. 인공지능에 대한 이해와 미래, 핵심 역량을 높이기 위해 산업체와 학교가 함께하는 이번 박람회는 그간의 성과를 보여주는 자리입니다.
우리들을 1년 동안 전국 최초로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공부한 것을 전교생이 함께 공유하고 소통하는 자리입니다. 혹시 미래교실 궁금하면 여기 연포 AI 놀이터로 놀러오세요.
이번 박람회는 연포 인공지능 기반 연구학교의 다양한 교실 수업 실천 사례와 교육활동 결과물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 최근 완공한 인공지능 체험존에서 학생들이 실제 체험 기회를 가집니다. 얼마 전 연포초등학교는 인공지능 기반 연구학교를 운영하며 2020 정보과학인재육성 학교 부문에서 전국 1위로 교육부 장관 표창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앞으로도 교육활동은 물론이고 학교 폭력 예방 등 생활지도 영역까지 인공지능 기반 교육의 방향을 확장할 예정입니다.
VR 체험관, 영상 제작실, IoT 체험관 등 인공지능 체험존에서는 학생들이 직접 체험도 할 수 있었습니다.
많은 체험을 할 수 있어서 재밌고 신났어요.
재밌었는데 그리고 이걸 내가 한번 만들어 보고 싶고 이런 거를 한번 더 해보고 싶어요.
이번 박람회를 통해 학생들이 미래 사회를 미리 접하고 꿈을 키우는 유익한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